네, 안녕하세요. 킴봉봉입니다. 아까도 다시 찍어야 됐어. 그리핀 타기하고 벌나타, 너구리 타기, 너구리 라면 을 값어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 집이에요. 저 집 그냥 아, 얘 다 다 팔았어요. 값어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거래 들어왔네요. 어, 왕자마차. 끝! 음, 나쁘진 않은 거래인데 저가 손해입니다. 아, 말 안 하는 이유가 그냥 채팅치기 때문에. 아, 코돌이라는 사람 <laughs> 놀랐습니다. 예, 여기는 주변에 있는 사람 나한테 왔는데 다. 그럼 뭐뇨? 무슨 뜻일까요? 기다려보도록. 호로록. 같이 웃어주는 게 센스 있게 맞춰줍니다. 삐, 꽉! <laughs> 네, 제가 손해 아닌데. 삐! 삐요! 값어치 알아보기 위해 오늘 왔습니다. 또 거래가 들어왔네요. 이렇게. 제가 손해요. 값어치 알아본다고요! <laughs> 음, 여기에는 거의 부자 서버는 아니지만 딴 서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거래 또 윤이 너구리 너구리? <laughs> 야, 내가 태어나서 유튜버를 만나다니 유유유. 저는 한 번이라도 봤습니다. 아로랑이라는 사람. 아로랑 유튜버인데, 음. 네, 값어치 알아보기 위해서 이거 드릴게요. 작은 선물. 나중에도 만나서 그때 진짜 좋은 선물 드릴게요. 네. 아, 착한 분이네요. 저, 저거 유니네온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? 저거 원래 이걸 없어가지고 했는데, 아, 잠깐만요. 어, 줄 게 있어요. 아, 좋은 거 드릴게요. 아파? 음, 값어치 알아보기 위해 온 건데. 딴 숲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딴 숲에 왔는데, 왜 딴 숲에 왔냐? 거래가 안 들어가지고 저 팬이 있다는 걸 몰랐네요. 음, 거래하러 가는 중입니다.
네, 지금 여기 사람 엄청 많거든요. 아, 첫 거래 들어왔습니다. 이게 끝인가 본. 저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. 영상 찍고 있는데 이게 개쓰레기들 것밖에 안 됩니다. 딩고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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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고 메가네오 만들라고 준 거 아닌가? 이게 네, 오늘 값어치 알아보기로 했는데 사람들이 마녀차 마녀차 값어치 높다고 하던데, 어? 여러분들 마녀차 그리핀 초로실버. 아하, 거래가 안 들어오네요. 이게 아! 아! 힘들구려. 아, 왜 거래 안 들어와? No, 가스프링, no. No. 아, no. 아, 힘들어요. 여러분들이 못 볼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말합니다. 이게, 어, 여러분들, 이 영상을 보셨다면, 저를 꼭 만났다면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한 다음 네, 저를 찾아오신다면 좋은 선물을 줘, 드리겠습니다. 음, 갑 알아보기예요. 아니지. 마녀차? 마녀차. 한번 마녀차랑 거래해보고 싶었는데 문능 장난감 몽키랑 거래합니다. 짜식아. 어, 이게, 이게 제가 뭐 하나 알려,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그건 다음 시간, 시간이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, 오늘 유튜버 진짜 망했는데. 아, 망했습니다. 거래가 안 들어옵니다. 그리핀 타기, 벌 날타, 너구리 타기 거래. 이래도 아무도 거래가 안 들어와요. 뉴비, 아는 뉴비, 뉴비, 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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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니니니니니니, 뉴비, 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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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네, 네네, 네네, 네네네네네네, 삐! 저거 마녀차라도 얻고 싶은데 마녀차가 없어졌어요. 음, 좀 있죠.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. 아우, 또 부르네. 습관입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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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칸이다. 제가 투칸을 좋아해요. 투칸하고 너구리 타기하고 그러면 당연히 저 사람이 쏘는데 어떡하라는 뜻. 투, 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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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. 아, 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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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마. 아, 쪼마, 타마, 쪼마, 타마. 아, 음. 투칸, 투카. 어, 이 사람도 유튜버라네요. 유튜브끼리, 유튜버끼리 만나는 거 실화입니까? 요즘 킴봉봉티비가 재미없다고 소문났습니다. 제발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음, 한번 딴 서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딴 서버 왔는데 갔다 보면 제가 왜 나가기로 했지? 갑니다. 섀도우? 어, 섀도우는, 어, 영상 찍고 있어요. 이래봬도 아무 반응도 없거든요? 그냥 가, 어, <laughs> 이상한 얘네. 그러면, 어, 오늘 버그 하나만 알려주고 가도록, 아, 버그? 버그래. 그 뭐냐, 신기한 것만 보여주고 가고, 가겠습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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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음, 어떤 버그냐면, 아니, 어떤 신기한 거냐면, 어떤 게 신기한다면, 이쪽으로 돌아가가지고, 간 다음, 좀 악으로 보내가지고 누가 여기 와야 되는데, 여기 뒤로, 뒤로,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유모차에 가지고 아무거나 꺼내주시고, 그걸 한 다음 페트롭을 해주신 다음 타기를 누르면 봐봐요. 이상하지 않습니까? 와우, 신기하죠? 안 신기할 때도. 네, 다시 나가는 방법은 페트롭 타기. 어, 안 나가졌다. 다시 페트롭을 한 다음 됐다. 자, 이제 어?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왔네요. 예, 마트를, 마트를 가야 하나 더 있거든요. 마트 갈 동안 제가 잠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예. 왔고, 여기 들어간 다음, 여기 있잖아요. 샌드위치가 있잖아요. 보이시죠? 이 거미 다리 아닙니까? 노란색이 보이시죠? 이거 그 거미로 구운 겁니다. 야! 왜 거미를 구웠어? 그리고, 아, 그리고 해. 짜식. 아, 이제 펭귄.
여러분들, 저의 힘을 주시오. 이 작은 성마에서 과연 호버보드가 나올지 제발 힘을 주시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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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음, 고급 나쁘진 않네요. 음, 여러분 업데이트 정보를 알려주신다면, 업데이트 정보는 저기 호주 에그에서 그 공룡 에그가 나온다고 했거든요. 근데 이 강아지 있잖아요. 초코 강아지가 초코 강아지랑 똑같지 않나요? 너무 똑같은데? 귀만 빼면? 음, 음. 어, 실수를 했네. 벌을 판단. 어, 후입, 후입. 여기가 왜 있지? 이거 나중에 업데이트 될 때 이거 나올 것 같은데. 음, 그렇군요. 잠만요. 짜오, 짜, 아, 다시 말할게요. 아, 오늘 다음 시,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